안녕하세요. 이은주의 심리야놀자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어, 많은 그 영유아를 둔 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훈육 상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를 키우는 게 많이 좀 힘들고 처음 또 부모님이 또 돼보시는 거니까 어떻게 또 방향을 잡아야 될지 또 모르겠고, 그리고 막상 좋은 부모가 되려고 내가 아이를 낳았는데 어, 또 현실은 생각처럼 되진 않고, 이런 부모님들을 위해서 제가 어, 준비한 영상입니다. 훈육 상담이 필요한 부모님들은 어, 이런 분들입니다. 아이를 이제 낳아서 이제 기르고 있는데 아이의 행동을 전혀 내가 이해할 수 없을 때, 아이가 왜 저렇게 마트만 가면 저렇게 땡깡을 부리고 울까? 아니면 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가면 왜 다른 아이들을 때리고 물고 뺏고 이래서 유치원 또는 어린이집 선생님한테 전화를 올까? 왜 우리 아이는 뭐 음식을 먹질 않을까? 왜 우리 아이는 내가 엄마인데 나보다 우리 아이를 키워주는 할머니를 더 좋아할까? 뭐 이런 고민의 종류는 매우 많습니다. 또 본인이 뭐 육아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고 개인적인 스트레스를 아이한테 이렇게 풀면 안 되는데 아이한테 푸는 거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아동학대 수준의 의심이 들 정도로 그렇게 하고 나서 혹시 우리 아이가 나로 인해서 상처받는 건 없을까라는 고민 때문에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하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우리가 아이를 뭐 몇십 명 길러보는 게 아니잖아요. 한 명 또는 두 명, 뭐 많으면 세 명이지만 이렇게 좀 소수의 아이들을 우리가 기르고 있기 때문에 아이의 행동 하나하나, 특히 첫째 아이를 키울 때는 수많은 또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보이는 행동들이 내가 알지 못하는 지식 내에서 이렇게 반응이 오면은 상당히 불안해지고 두려워지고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이럴 때 비전문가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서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잘못된 방향으로 아이를 키우시지 마시고 중심을 좀 잡고 아이를 잘 키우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훈육 상담은 받아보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적으로 센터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우리 아이의 문제를 크게 지각해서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상적인 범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상당히 안심을 또 많이 하시고요. 또 거꾸로 아이가 뭐 아이 컨택이라든지 공감이라든지 상호작용이 안 돼서 문제가 되는데 부모님들이 굉장히 겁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발달이 좀 더디다. 그리고 이제 다른 기관에서도 또 어린이집이나 이런 쪽에서도 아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주는 걸 좀 우회적으로 좀 말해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제 뭐 돌이 지나고 나서 뭐 이십사 개월 지나고 나서 그때 이제 상호작용 때문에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엄마나 아빠가 해줄 수 있는 개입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눈을 자주 맞추고 아이랑 자주 놀아만 줘도 아이의 지적 발달이라든지 상호작용이라든지 공감 능력은 상당히 많이 좋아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결정적 시기를 놓쳐가지고 어, 좀 발달의 지체, 또 지연을 보이는 아이를 키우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이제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엄마나 아빠가 이제 감정 컨트롤이 안 된 상태에서 아이에 대해서 훈육을 빙자해서 내가 화풀이를 아이한테 하게 됐을 때 이제 개입을 받지 않으면 어, 그 강도는 아이가 커가면서 점점 더 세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본인은 전혀 원하진 않았겠지만 본인이 아동 학대를 하고 있는 거죠. 나도 모르게 범죄가 되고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가 문제가 있든 아이한테 문제 행동을 좀 보이는 것 같든 이런 느낌이 들 때 받아보시는 게 좋다는 거고요. 그 훈육 상담이 필요한 분들은 부모 입장에서 염려가 많거나 불안이 높으신 분들이 그래요. 왜냐하면 이런 분들은 계속해서 타인들한테 뭔가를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면 그 중에서 아니야 괜찮아, 뭐 정상적인데 라고 하는 분들의 이야기는 또 굉장히 간과하고, 한 열 명 중에서 한 두 명 정도가 그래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좀 느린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아이가 십오 개월인데 못 걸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나머지 한 여덟 명은 괜찮다고 하는데 두 분이 야 그럼 심각하게 늦는 부분이야 라고 말했을 때 부모님이 정보에 대한 가중치를 부정적으로 말해주는 거에 대한 가중치를 많이 준다는 거죠. 십오 개월에 걸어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네, 십팔 개월 때 걸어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정상에 대한 기준을 잘 몰라서 오는 문제들. 그 다음에 아이들마다 발달 속도가 다 다른데 너무 또 빠른 거에 대해서 우리나라 분들은 좀 집착하시잖아요. 빠른 게 다 좋은 것 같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잘못된 생각도 바로 잡을 때 훈육 상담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동 기초조사라고 하는 내 아이에 대한 기초정보를 다 제, 그 작성을 해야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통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질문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 스크린 한다고 하는데, 그런 정보들을 상담사 선생님이 스크린 해가지고 중요한 질문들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모님은 상담을 받을 때 내가 걱정하는 부분, 그 다음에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훈육 상담 받을 때는 나 혼자만 오지 마시고요. 부부가 같이 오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빠의 시각과 엄마의 시각이 다르거든요. 어, 비슷하게 보시는 분도 계시지만 전혀 다르게 인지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사실은 전혀 다르게 인지하고 있는 분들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예, 왜냐하면 훈육의 일관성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훈육의 일관성이 없어지게 되면은 아이가 자라는 방향에 있어서 양심과 도덕성 발달에 있어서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의 태도 부분에 있어서도 매력적이지 못한 행동들을 할 염려가 좀 있습니다.
와우.
상담을 통해서 충분하게 어떤 통찰이나 정보를 얻으시는 게 저는 가장 좋은데, 예를 들어서 부모님의 정보가 객관적이지 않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문제가 일반적인 문제가 아니라 상담사가 들어도 이거는 아이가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싶은 거는 아이한테 맞는 검사를 하게 되는 거고요. 또 거꾸로 부모의 성격적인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을 수가 있겠다, 소통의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 그러면은 부모님께도 어떤 그 어, 해당하는 이제 검사가 제공이 되어져서 부모님한테도 이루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부모님한테도 심리검사, 아이한테도 심리검사, 이제 뭐 양쪽이 다 같이 받을 수도 있겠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훈육 상담에 대한 필요성과 훈육 상담에 대한 정보를 드리겠고요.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